소환 좀 해주지. 와우 비번은 자동 로그인이라 까먹을 일이 없어. <laughs>
Five, four, three, two, one.
자동 로그인인 거 어떻게 눈치챘지? 나 근데 운전 진짜 잘해. 나 지금 무사고에 나 운전은 진짜 잘해. 단지 내비가 없으면 안 돼. 내비가 꼭 있어야 해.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뭘 이렇게 맞고 피가. 장롱면허 아니야. 운전한 거 오 년 넘었는데? 법사님 얼방을 왜 자꾸 법사, 법사만 쏘지 쟤네? 아 진짜. 아니 진짜 다굴은 답이 없어. 장롱면허 아니라니까. 나 운전한 지 오 년 넘었다니까. 육 년인가 오 년인가. 나 카트라이더 진짜 잘했어. 그 장갑 무지개 장갑이 제일 높은 거일 때 나 무지개 장갑이었어. 그 지금 카트라이더 안 한 지 엄청 오래되긴 했는데 그 반장갑인가 나오고 나서도 나 반장갑이었다고. 검은색 반장갑인가? 뭔 반장갑인데? 아, 그렇게 안 해. 선글라스 쓰면 안 돼, 운전할 때. 아, 뭐야, 곰. 주간 상자 안 연 걸로 하죠. 주간 상자 무슨.
내게 도전하는 자들은 고통스러운 죽음을 앞당길 뿐이다.
판다 귀여운데 왜?
자비우스의 그림자께서 말씀하시는군.
바라지야, 꼼짝하지 마라. 내가 곧 없애주마.
엄마 왜? 근데 진짜 룩을 할 만한 게 팬더는 너무 제한적이긴 해. 자비우스 폭군을 잘 버텨야 하는데. 올라가라. 야! 안 보여. 나무 치워라! 시야 극혐! <laughs> 나 죽어! 너무 당당하게 랩, 랩터로 변신한 주술사님이 <laughs> 옆을 지나갔어. <laughs> 나 순간 애완동물인 줄. 트롤 전사. 아, 사실 타우레는 귀엽기라도 하지 트롤은 무슨 맛으로 하지? 혹시 트롤의 메리트는 뭐예요?
아, 광폭화 있어. 그냥 그게 다야, 그러면? 광폭화가 다야?
타락한 자들아, 너희 숲에서 악몽의 냄새가 난다.
특성으로 밀고 나가는 거 말고.
이 숲에서 꺼지지 않으면 자연의 분노를 맛보게 되리라.
그거 말고. 그냥 캐릭터 자체 생김새라던가, 룩이라던가. 빨리 죽여줘요!
Five, four, three, two, one.
<laughs> 부두교. 신발을 안 신죠. 이게 다 뭐야?
타락한 자들, 이 숲을 악몽으로 더럽힌 것이 너희로구나.
아, 진짜.
너희 중에 강력한 드루이드가
브렐 나오기 전에 제일 이쁜 캐였다고요?
내게 도전하는 게냐?
그게? <laughs> 신발.
네가 갖고 있는 게 뭐냐, 드루이드여?
어, 그러면은 발 좋아하시는 분들이 <laughs> 트롤하는 거야? 타우렌 귀여운데?
이빨과 발톱으로 정화되어라. 위대한 회복의 힘으로 축복을 받았구나, 드루이드여. 내가 갈갈이 찢어주마.
가슴이 시키는 캐릭이야?
나는 자연의 분노를 담은 그릇이다.
어머, 변태 여자 브렐한데. 뭐 하려고?
이빨과 발톱으로 정화되어라. 머릿속에서 거쳐.
운이 좋았고 지금을 즐겨라. 그리고 나를 만나지 않길 빌어라.
남타우렌 사제의 여자 브렐 보기.
악몽 안에서 넌 진짜 힘을 발휘해. 그들도 더 철저히 준비할 것.
트롤은 안 했고, 저는 타우렌 했었고,
입 다물어라, 이 약골! 이놈이 다시 입을 열 때는 자비를 구하며 울부짖게 될 것이다.
브렐 했었고, 판다 했었고, 딱 그렇게만 해본 것 같아요. 아, 사실 트롤은 손이 안 가. 아, 오크 했었어. 오크도 했었어. 근데 오크, 차라리 오크는 뭔가 그냥 귀여운 맛이 있어. 근데 트롤은 모르겠어. 오크는 그 이 튀어나온 거 귀엽잖아.
아, 고블린 싫어. 고블린은 싫어. 고블린은 싫어. 네, 일단 작은 거 싫어. 노음도 싫고. 키워봐야 알아요? 꼭 키워봐야지만 알아? 타우렌 너무 귀여운데. 난 타우렌 너무 좋은데. 사실 그래서 회드할 때 옛날에 호드에서 회드했을 때 타우렌 했었는데. 아니 그니까 도대체 그 매력이 뭐냐고. <laughs> 그 매력을 말로 할 수 없는 매력이야? 아, 신발 안 신고 이런 매력밖에 없어. 아, 신발 안 신는 걔, 아, 드레나인가? 걔도 신발 안 신지 않나? 아, 걔는 얼라니까. 아, 엄청 안 죽어. 왜 이렇게 안 죽어? 뭔가, 뭔가 저렇게 말하니까 되게 불안한데? 말발굽. 트롤 특성이 광폭화였구나. 근데 아무래도 그것 때문에 하는 사람들도 있겠다. 그거 좋잖아. 다 티나요. <laughs> 누구 하나 명확하게 뭐라고 말하지 못해. 드레나이는 약간 다리가 굽었지. <laughs> 맞아, 역관절 맞아. 아, 나도 좀 이렇게 편하게 좀 다녀보자. 맨날 진짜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고 나는 헬팟 다니고 이랬는데 역관절이 나도 처음에는 몰랐는데 보다 보니 좀 징그럽더라고. 아, 진짜. 공포! 야, 죽겠네.
<laughs> 가긴 어딜 가? <laughs> 뭘 가? 역관절 핵극혐? 아, 근데 온라인은 인간 있잖아. 인간 이쁘잖아, 인간? 인간 이쁜데.
나무 껍질이 우습게 보이느냐? 넌 여기 너무 오래 뿌리를 내렸다.
늑인?
그렇지 않다.
늑인, <laughs>
제 뿌리는
늑인 늑대로 변신했을 때 좀 무서워.
불쏘시개가 될 각오를 해라. 날 내버려 두라고 했지.
<laughs> 아, 진짜. 인간이 뭘 순해서 때려잡아야 돼?
자비우스의 손에 죽으려 여기까지 오다니 정말 불쌍하군.
진짜 그런 나쁜 마음을 도대체, 어? 사람들이 좀 이렇게
무의미한 협박이 악몽의 군주, 네 놈은 이 땅을 지배할 수 없.
착하게 살아야죠.
고로 주제에 참으로 뻔뻔하고 이놈에게는 내 힘의 반향만으로도 충분하다.
뭐만 하면 때려잡아? 퓨. 얼쑤.
노루? 놀방이면 전장인가 그런 거 아니야? 노루가 뭐야? 설마 나 말하는 거야? 이거? 헤드, 이거 사슴? 왜? 어, 왜, 뭐야? 암사슴 왜? 아니, 사슴 왜? 귀엽잖아. 음, 사슴 좋은데. 사슴 귀엽잖아.
Five, four, three, two, one.
과연 사거리를 벌려주실 것인가? 안 벌려준다. 이게 다 맞아야 되는데, 이러면? 이거 안 되겠다. 아이고. <gasps> 내가 용가성. 아, 최대 사거리 될 줄 알고 버티고 있다가. 야, 용 내가 부순 거 아닌데 왜 나를. 만신창이, 이거 어떡하니. 그래도 살려내지 않습니까?
아니, 그거를 내가 지금 하겠다는 게 아니라 내가 안 그래도 그거 물어보려고. 아니, 컨텐츠를 하나 할 건데 곡을 좀 추천받으려고. 그 뭐냐면 내가 그냥 약간 그런 잔잔한 곡들을 연주를 할 건데 추천을 받아 받는다거나 아니면은 미리 뭐 부탁하고 싶은 듣고 싶은 악보가 있다거나 뭐 이러면은 뭐 받아서 물론 다는 아니 다 해줄 순 없지만 아 어차피 주 콘텐츠는 <laughs> 와우고 게임이고 한 일주일에 한두 번씩 잠깐씩이라도. 아유 내 내 저리 갈게. 나만 쳐. 내가 저런 거 부탁할까 봐 진짜 지겨워 미쳐버릴 것 같아. 피아노만 친다면은 맨날 저런 거 시켜 진짜. 하나 말하자면 와우컨과 피아노는 무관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런 거를 시켜서 내가 지금 추천을 받을까 말까를 엄청 고민하고 있어. 나는 잔잔한 음악 위주로 갈 거란 말이지. 연주를 할 거면. 이거 그 그거면은 패스 가능하신데? 이십 초. 일상은 하겠네. 아유, 허리야. 아무튼 그래서 저걸 저렇게 해서 간다고? 가운데다가 그거 놔야 되는데.
나 나일이시네. 역시.
Five, four, three, two, one.
이건 뭐지?
아마도 라라랜드 되게 많을 거라고 예상하고요.
정말 웃기는군.
근데 사실 목표가 잘하는 거 맞아요. <laughs> 에이에스엠알로 할 거기 때문에. 그냥 잔잔하게 가는 걸로 할 거라서. 아, 이거 회복 감아놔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그냥 평온을 써야 되나? 어차피 다 받지 않을 거야. 아우, 진짜. 붙어줘요. 아, 저 빨대 너무 싫어, 진짜. 폭군 빨대.
놀란 척하지 마라.
폭군 빨대 노답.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거를 할까 지금 고민 중인데 그 전에 노래를 몇 개만 좀 추천을 받은 다음에 할까 하고 있는데 이거 전멸인가? 나 때문에? 아, 저런. 어머, 저런.
안 돼. 이건 용납할 수 없어.
값진 승리로군. 하지만 긴장을 늦춰선 안 된다. 악몽 깊숙이 자비우스가 온전히 남아있으니 말이다. 그대가 싸운 적은 자비우스의 그림자일 뿐.